안녕하세요. 베란다 놀이터입니다. 제가 또 오늘은 선녀와 나무꽃에 왔습니다. 예쁜 아가들 소개해 드릴게요. 이렇게 삼두로 있는 아이가 2만원이네요. 온슬로우 핑크빛으로 물들죠. 여기 이렇게 2두로 있는 아이도 있네요. 2만원입니다. 온슬로우 요렇게 물이 듭니다. 핑크빛으로 아주 예쁘죠? 비매품이에요. 온슬로우가 요렇게 물이 든다는 거 보여드리는 겁니다. 온슬로우를 소개합니다. 온슬로우. 근데 돌려보는데 여기 아가가 있네. 네, 어머, 여기도 있네. 이런. 어머, 웬일이야. <laughs> 네, 여기 아가를 못 봤습니다. 두수가 이렇게 커요. 여기 두수가 엄청 크죠? 10cm는 됩니다. 온슬로우 이렇게 두수가 좋고 아가도 품고 있는 온슬로우를 14,000원에 소개해요. 꽃대도 이렇게 이쁘게 올라오고 있네요. 14,000원이에요. 여기 시모야마래요. 시모야마도 소개합니다. 시모야마가 이렇게 아주 다글다글 땅땅하게, 예, 땅땅합니다. 아주 여기 자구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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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요렇게 붙어 있어요. 네, 어머, 여기 또 있네. 아유 참. 시모야마 요렇게 따글따글하게 이렇게 단단하게 붙어 있는 시모야마를 2만원에 소개합니다. 여기 하엽이에요. 요런 거는 하엽입니다. 그린라이트 요렇게 초록색에다 이렇게 라인이 요렇게 이쁘게 물이 들어가네요. 그린라이트 10,000원이에요. 입장 좀 보세요. 꽃 같으죠? 10,000원에 그린라이트를 소개합니다. 샴페인이에요. 샴페인을 3,000원에 소개합니다. 입장 끝도 보세요. 너무 얄밉죠? 입장 끝이 빨갛빨갛하게 저렇게 얄밉게 요렇게 또 물 들어가고 있습니다. 3,000원에 소개해요. 보라보라 하면서 물들면서 통통하게 이렇게 있는 애 보세요. 아메치스예요. 어머, 너무 이뻐. 수영이. <laughs> 요거 보세요. 수영이 너무 이쁘죠? 요런 애들은 이렇게 농분에다가, 멋진 농분에다 심으면 아주 이뻐요. 아메치스 9,000원에 소개해드려요. 두수가 이렇게 있는 아이 9,000원입니다.
홍포도도 소개합니다. 두수가 이렇게 있는 아이. 홍포도 이렇게 있는 아이는 10,000원에 소개합니다. 아이고, 여기서 나오는 애가 이렇게 꽃같이 그렇게 이쁘네. 여기는 이렇게 아가를 이렇게 요 양옆으로 이렇게 달고 있네. 여기. 어머, 요 속에서 또 나오고 있네요. 아유, 네, 얼른 데려가서 분갈이 해주시면 얘네들이 활착해서 쑥쑥 나옵니다. 춥스철화 35,000원입니다. 춘맹 요렇게 있는 아이는 4도로 있는데요. 5,000원이에요. 5,000원이고요. 여기 수형이 좀 요렇게 있는 아이 보여드릴게요. 수형이 이렇게 멋지게 가고 있는 아이. 춘맹 요렇게 수형 있는 춘맹은 10,000원에 소개합니다. 그린 로즈를 소개합니다. 요렇게요. 여기 요 꽃같이 요렇게 이쁘죠? 요렇게. 근데 여기 보세요. 수형. 요렇게 S자로 이렇게 틀어가서 여기 가서 또 이렇게 보여주고 있네요. 그린 로즈예요. 저는 이렇게 수형 늘어진 애들 좋더라고요. 그린 로즈 15,000원입니다. 여기 또 있어요. 요렇게 수형이 있는 아이. 얘도 15,000원에 소개해드려요. 여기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네. 얘가 올라오면은 이제 여기를 수형을 잡아줘서 이쁘겠네요. 그린 로즈 15,000원에 소개해요. 그린 로즈를 또 보여드립니다. 얘는 잎장이 이렇게 작으면서 다글다글다글 이렇게 올라왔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여기도 나오고 여기도 나오고, 아이고, 네, 보여드립니다. 여기가 꺾였죠? 여기가 이렇게 이 가지가 굵어서 이렇게 늘어진 건데 여기가 꺾였습니다. 거기가 꺾인 아이를 이렇게 심어놨더니 요렇게 이쁘게 수형이 요렇게 이쁘게 다글다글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 너무 예뻐요. 얘 이쁘지 않나요? 요 보세요. 비매품이에요. 요렇게 꺾어진 아이를 요렇게 사장님이 심으신 겁니다. 아무 예쁘네요. 그린로즈 요렇게 꺾어졌다고 너무 속상해하지 마세요. 다육이는 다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대비 철화입니다. 보라보라하게 이렇게 물이 들죠? 보라색으로. 어머, 근데 <laughs> 철화 여기 재미가 있더라고요. 자꾸 보니까. 저 철화 얘, 아니 얘가 뭐 이뻐 했는데 이렇게 이제 영상 찍으면서 자꾸 보니까는요 재밌어요. 그리고 얘가 이렇게 철화를 구불구불구불하게 가는 거 그 재미도 있더라고요. 얘는 여기 생얼도 있네. 대비철화 요런 아이 10,000원에 소개해요. 10,000원입니다. 여기 여러 아이가 있어요. 요렇게 있는 아이 10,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대비철화 소개해드렸죠? 얘가 대비철화입니다. 이렇게요. 대비철화.
여기 생을 이렇게 보이죠? 아주 예쁩니다. 지금 얘 철화가요, 풀려가고 있는 중이에요. 요 철화가 요렇게 철화로 나올 때는 요렇게 용토림을 하고 이렇게 구불구불구불 이렇게 자라는 아이가 풀리잖아요. 풀리면 이렇게 꽃다발 같이 이렇게 생기더라고요. 제가 요걸 어떻게 알았냐면 그 저기 뭐야, 온슬로우 꽃다발 그렇게 아주 잔잔한 잎장이 꽃다발 같이 있는 애 보여드렸죠. 제 영상에 있습니다. 그 온슬로우가 철화가 풀려서 그렇게 된 아이예요. 근데 얘도 지금 풀려가고 있어요. 엄청 예쁩니다. 네, 요렇게. 아우, 예뻐요. 지금 대비 철화가 풀려가면서 이렇게 이쁘게 지금 얼굴이 나오고 있어요. 살구민 금이에요. 이렇게 이쁘죠? 핑크핑크하게 이렇게 물 들어가는 애. 수박색 같으면서도 이렇게 물 들어가는 애. 살구미인금. 살구미인금을 세 포트에 5,000원에 소개합니다. 라디간스의 꽃 좀 보세요. 어메, 얘는 다육이는 이렇게 좀 저기하게 보이는데 꽃이 이렇게 아유 이쁩니다. 이뻐. 이 라디간스는 잎장도 이렇게 물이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더라고요. 라디간스를 꽃을 이렇게 메밀꽃 비슷하게 피네. 이렇게 있는 아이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어요. 워터메리 꽃도 보여드릴게요. 워터메리 꽃도 이렇게 펴가지고 지금 얘네들 꽃 핀 지가 한참 됐어요. 두 달도 더 가고 있네 지금. 요렇게 어머, 꽃이 이렇게 이쁘게 오래, 오래 갑니다. 여기요, 워터메리 물도 이쁘게 들었죠? 피추라와예요. 이 발음도 안 되려고 그러네. 피추라와. 얘도 꽃이 피니까 그렇게 이쁘죠? 피추라와. 여기 견본품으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꽃이 이렇게 펴요. 근데 여기 좀 다 올라오고 있죠? 꽃이 피면 이렇게 소복하니 그렇게 이쁘게 꽃이 핍니다. 피추라와. 얘는 견본품이에요. 여기 요런 아이 4포트에 5,000원에 소개합니다. 제가 들어볼게요. 피추라와. 4포트에 5,000원이에요. 여기 아리아나예요. 아리아나. 흑장미 비슷하게 생겼는데 흑장미는 잎장이 좀 길죠? 얘는 이렇게 동글동글하네. 아리아나 5만원에 소개합니다. 5만원이에요. 인시아예요. 꽃이 너무 이쁘죠? 여기 봉우리가 이렇게 아직도 안 핀 애가 있네. 레인시아. 여기 보여드릴게. 요렇게 한 포트에 6,000원입니다. 꽃이 계속 올라와요. 이렇게. 레인시아 6,000원에 소개드려요. 요런 종류의 꽃도 있어요. 이렇게. 어우, 예뻐요. 꽃이 아주 예쁘답니다. 무지개 비욘세 금도 소개해드려요. 근데 얘는 이렇게 돌기가 있네. 여기 근데 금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여기도 아주 입장이 독특합니다. 무지개 비욘세 금 요런 아이가 30,000원입니다. 오, 목대가 튼실합니다. 펑킨을 소개합니다. 3,000원이에요. 펑킨 요렇게 두수가 이렇게 있는 아이 3,000원에 소개해드려요. 여기는 또 두수가 5도나 되네. 5,000원입니다. 여기 펑킨 얘는 5,000원에 소개해드리고요. 요렇게 또 묵어가지고 군생으로 있는 아이 얘는 20,000원에 펑킨을 소개해드려요. 여기 보세요. 펑킨 엄청 예쁘죠? 묵으면은 요렇게 물이 든다고 보여드리는 겁니다. 제가 한번 들어볼게요. 요렇게 이뻐요. 얘 비매품이에요. 펑킨 요렇게 이쁘게 물든다고 또 군생으로 자라는 펑킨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바닐라비스를 소개합니다. 요렇게 두수가 요렇게 좋네. 어머, 꽃대가 요렇게 올라오고 왔어요. 아유, 네, 바닐라비스. 어머, 여기서 또 아가도 요렇게 올라오네. 바닐라비스 요런 아이가 12,000원이에요. 12,000원. 수형이 요렇게 있는 아이도 있네요. 12,000원에 바닐라비스를 소개해드립니다. 푸베센스를 소개합니다. 얘가 요렇게 분에 납작하게 붙으면서 자구를 치거든요. 근데 꽃대도 그렇게 이뻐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묵은 아이 푸베센스. 얘 물들은 거 보세요. 요렇게 엄청 예쁘게 물들었죠? 요 푸베센스입니다. 꽃대가 이렇게 올라와서 꽃이 이렇게 피고 있는데요. 제가 얘 올 적마다 보는데 얘가 꽃이 이제 언제 핀 건지 몰라. 이렇게 꽃대가 오래가. 꽃이 펴가지고 이렇게 오래가요. 오메이, 내 푸베센스 요런 아이가 4,000원입니다. 여기 왜 요렇게 자란다고 샘플로 보여드리는 거예요. 지금 여기 보여드릴게요. 푸베센스 조금 전에 보여드린 아이. 얘 꽃대 좀 보세요. 꽃대가 요렇게 올라와가지고 한들거리는데 너무 이쁘네. 얘요. 제가 얘가요 납작하게 흙에 붙어서 자구를 치길래 그게 또 이뻐가지고 저도 품었습니다. 얘가 10,000원입니다. 얘는 4,000원이에요. 좀 틀리죠, 두수가. 얘는 10,000원이고 얘는 4,000원입니다.
용신목이에요. 용신목. 우야. 네, 요런 아이도 그냥 단순해 보이죠? 긴 농분, 예쁜 농분에다가 요렇게 심어놨는데 그렇게 이쁘더라고요. 그냥 얘도 화분도 단순하게 사각 농분에다 심어놨는데 그렇게 이쁘더라고요. 용신목이에요. 용신목 6,000원에 소개해드립니다. 6,000원입니다. 얘는 이렇게 무늬가 이렇게 생겨요. 그 재미가 또 있더라고요. 용신목 무늬가. 그러면서 물도 들어요. 얘도 보라보라하게 살짝 나오더라고요. 용신목을 소개했어요. 로메오를 소개합니다. 아주 잎장끝이 검붉은색으로 요렇게. 아유, 또 얘는 또 보라보라 하면서 요렇게 검붉은색으로 요렇게 손톱끝이 요렇게 자라네요. 2만원에 소개합니다. 얘는 로메오입니다. 독일 샴페인 요렇게 얄밉게 이두가 요렇게 등지고 있네. 어머나, 너네들은 왜 그러고 있냐. 사이좋게 마주봐라. 네, 독일 샴페인 6,000원에 소개합니다. 연봉이에요. 연봉 군생으로 있는 요렇게 하네요. 얘도 롱분에 심으면 멋지겠네. 아우, 진짜 연봉은 진짜 얘 멋있더라고요. 얘 보라색으로 물들었는데 제 거 보니까 그렇게 보라색으로 물들었는데 아주 이쁘더라고요. 피멍 들듯이. 얘는 15,000원에 소개합니다. 두수가 이렇게 커요. 개마옥도 소개합니다. 네, 개마옥이에요. 이렇게 두수가 이렇게 여러 두수 있는 아이. 네, 얘는 자구도 이렇게 이쁘게 품었네. 4만원에 소개해요. 개마옥. 여기 요런 아이도 4만원에 소개합니다. 사에파예요. 두수가 이렇게 많죠? 어머, 얘 꽃이 일단은 폈다가 졌는데, 오, 얘 저게 다 폈을 때 엄청 이뻤겠네. 근데 제가 못 봤네요. 사에파 요런 아이 14,000원에 소개합니다. 사에파예요. 올리브를 소개합니다. 얘 올리브예요. 잎장 뒤로 빨갛게 요렇게 물이 들죠? 지금 물 들고 있는 거예요. 올리브 요렇게 있는 아이 10,000원에 소개해드려요. 이렇게 두수가 이렇게 있는 아이. 올리브도 묵은둥이 되면서 이렇게 자라니까 수형이 이렇게 늘어져요. 이쁘죠? 수형이 늘어지면서 여기에는 또 요렇게 있네. 아유, 예쁩니다. 올리브를 10,000원에 소개해드렸어요. 아주 묵은둥이 되면은 올리브가 요렇게 물이 듭니다. 요렇게 물든다고 보여드리는 거예요. 올리브. 여기 작은 아이 있죠? 얘도 올리브예요. 얘는 3,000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얘는 매직잼 골드 금입니다. 매직잼 골드 금 요렇게 있는 아이 5,000원에 소개를 해요.
부다템플인가? 네, 요렇게 탑처럼 잎장이 요렇게 나오는 애. 얘는 잎장이 요렇게 재밌게 올라가요. 부다템플. 근데 옆에서 요렇게 자구가 터트리고 나올 때요, 그렇게 이뻐요. 근데 또 신기하답니다. 여기 지금 요러고 나오고 있죠? 자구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부다템플 요렇게 있는 아이 6,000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예쁘죠? 선녀와 나무꽃에는 오셔서 예쁜 아가들 골라서 데려가셔야 됩니다. 이렇게 예쁜 아가들 보여드려요. 아이들이 튼실하면서 다육이도 저렴하게 판매하세요. 여기 보세요. 이렇게 까라솔 이렇게 이쁘게 나와 있죠? 얘 자구도 이렇게 치고 있네. 어머, 핑크 까라솔인가? 어머, 이렇게 핑크색으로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들어갖고 있네. 네, 네 포트에 5,000원이에요. 어머, 이 꽃다발같이 두세 포트 심으면 그렇게 이쁘겠습니다. 루비 틴틴, 얘도 이렇게 이쁘게 물들죠? 잎장 끝으로 이렇게 꼭 연지 찍은 것 마냥 광채가 나면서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들었어요. 네 포트에 5,000원이에요. 보이는 아이는 미파예요. 근데 얘 미파가요, 여기가 붉게 저기 핑크빛으로 물이 들더라고요. 나는 미파 이렇게 그냥 파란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더라고요. 제철이 되니까는 붉게 물이 드는데 그렇게 이뻐요. 미파도 네 포트에 5,000원입니다. 마커스 보이죠? 자구를 요렇게 <laughs> 아유, 양쪽 뱅뱅 돌아가며 자구 쳤네. 마커스도 네 포트에 5,000원이에요. 요렇게 잎장 가장자리로 노랗게 물들었습니다. 그러면서 또 핑크빛도 물들어요. 살멘토사예요. 요렇게 수형이 요렇게 있는 아이도 네 포트에 5,000원이래요. 어머나 예쁩니다. 알로에도 보여드려요. 알로에도 요런 아이 네 포트에 5,000원입니다. 오팔리나죠? 오팔리나도 네 포트에 5,000원 합니다. 흑토이도 보여드릴게요. 흑토이. 네, 아유, 가장자리로 이렇게 초코빛이 이렇게 물들면서 흑토이도 네 포트에 5,000원이에요. 진주 목걸이죠? 진주 목걸이도 네 포트에 5,000원입니다. 레티지아입니다. 이렇게 그린색에 가장자리로 붉게 물든 아이. 아주 우리 저 초보맘님들 기르기 쉬운 레티지아. 네 포트에 5,000원이에요. 덴트라잼이요. 두수가 이렇게 크네. 어머나. 얘가 물들면 그렇게 이쁘죠? 덴트라잼. 네, 덴트라잼 이렇게 한 포트에 3,000원 하는 덴트라잼이에요. 두수가 큽니다. 누엔의 진주. 얘는 보라보라 하면서 이렇게 합식하니까 얘도 이쁘더라고요. 누엔의 진주 세 포트에 5,000원 합니다. 러블리 로즈죠? 얘는 이렇게 한 포트에 3,000원이에요.
보라보라하게 물드는 아네요. 큐빅 프로스트 4,000원에 소개합니다. 2두로, 얘는 3두네. 3두, 거진 4두 그러네요. 벤바디스예요. 얘도 그렇게 붉게 물들죠. 핑크빛으로. 벤바디스 두수가 이렇게 있는 아이 25,000원이에요. 여기 근데 자구가 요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묘가 이제 올라와서 요렇게 그 자리를 메꿔주면 수형이 이쁘겠네. 벤바디스 25,000원입니다. 파필라루스가 이렇게 종 모양 꽃을 펴서 이렇게 다글다글하게 펴가지고 이렇게 지금 고개를 숙이고 있네요. 파필라루스예요. 지금 이렇게 있는 아이 4포트에 5,000원입니다. 얘도 4포트 사서 이렇게 합식하면은 엄청 이쁘겠어요. 파필라루스를 이렇게 소개합니다. 얘는 소인재예요. 그냥 무지 소인재. 얘도 꽃 피니까 그렇게 노란 꽃이 그렇게 이쁘게 피더라고요. 소인재 4포트에 5,000원입니다. 소인재도 여기 보세요. 얘는 물도 이렇게 들었네. 소인재도 4포트에 5,000원입니다. 핑크 프리티예요. 이렇게 피멍 들듯이 이거 보세요. 지금 핑크색으로 물 들어가고 있어요. 요러면서 물이 들죠. 핑크 프리티. 어머나 예쁩니다. 얘는 요렇게 핑크 프리티도 4포트에 5,000원이에요. 아주 오팔리나 요렇게 2두로 있는 아이 3,000원이에요. 오팔리나가 요렇게 좋죠. 얘도 요렇게 물 들어가요. 얘는 핑크 보라로 요렇게 물 드는데 아주 예뻐요. 오팔리 초코라인이에요. 초코라인 요렇게 밥이 맞고 이렇게 두수가 좋은 아이 15,000원입니다. 15,000원이에요. 초코라인을 요렇게 화산석 같은 데다 요렇게 심어 놓으셨네. 이쁘죠? 네, 초코라인을 요렇게 심은 아이를 또 소개해 드립니다. 여기 보세요. 제가 얘 보고 웃었어요. 얘 그냥 화분인 줄 알고 들으려고 보니까 얘까지 올라오잖아요. 그 보니까 <laughs> 여기 부뚜막에 가마솥 올려서 아주 장작불 피는 거 있죠? 그런 생각으로 이렇게 화분을 만들었어요. 제가 아주 <laughs> 요거 보고 웃었습니다. 네, 이렇게. <laughs> 아유, 재밌어요. 네, 요런 화분도 있는데 얘가 얼마예요? 그랬더니 10,000원이래요. 이렇게 화분도 많죠? 이거 선녀와 나무꽃에는 이렇게 다양한 화분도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화분도 사러 오세요.
여기 이렇게 소년소녀가 아주 이렇게 순박한 얼굴을 표정을 짓고 이렇게 있어요. 어머, 예쁩니다. 네, 뭘 가지러 가는지 등에다 짊어지고 앞으로 안고 어디 가고 있어요. 저기다 뭘 담아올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화분이 예쁜 화분이 많죠? 저기 저 꽃그림도 보세요. 어머, 예쁩니다. 아주. 오, 제가 꽃그림 이렇게 쌍으로 놓으면 아주 이쁘겠네. 여기 이런 화분도 있어요. 아주 멋지죠? 이렇게 멋진 화분도 있어요. 여기 인천에 있는 선녀와 나무꽃에 와서 또 이렇게 예쁜 아가들을 저는 보고 힐링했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행복한 날만 되세요. 감사합니다.